네, 안녕하세요. 삼호렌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P 오피스젯 프로 9010 모델 헤드 교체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액정을 보시면 프린터 헤드 문제, 프린터 헤드가 없거나 감지되지 않거나 잘못 설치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다른 기계의 교차로 헤드를 교체해봐도 동일한 증상이어서 헤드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자, 헤드 교체하시는 방법은 앞덮개를 열어주고요. 자, 상판, 스캐너 상판을 들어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헤드가 가운데로 오면 헤드 우측에 레버가 있습니다. 하얀색 레버를 들어 올리고 헤드를 빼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트리지도 눌러서 빼주시고요. 자, 요게 이제 헤드인데 이 헤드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새 헤드고요. 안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잉크가 이렇게 비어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잉크가 한 번도 안 들어간 새 헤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헤드를 장착할 때 바로 이 상태에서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장착을 안 하고 뒤에 후면 전기를 빼준 뒤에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후면에 전기를 빼주고요. 헤드를 안쪽에 장착을 하고 걸쇠를 내려줍니다. 그리고 캐트리지를 홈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끼워줍니다. 다음 케이블을 정리해 주고요. 자, 됐습니다. 자, 덮개를 닫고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자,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 가지고 헤드 교체 후에 메시지를 확인을 못 시켜 드렸는데 구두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헤드를 교체하고 나서 액정에 새 소모품 필요라는 메시지가 뜰 겁니다. 그러면 앞덮개를 열어 가지고 캐리지 함이 가운데로 오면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고 세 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급기에서 헤드 쪽으로 넣어주는 펌핑 소리가 납니다. 펌핑 소리가 나고 끝나면 액정에 변경됨 또는 복제됨이 뜨면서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인쇄 품질 페이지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잘 나왔죠? 자, HP 오피스젯 프로 9010 헤드 교체 후 설정 방법 설명드렸습니다.